원자의 표시에 대한 이거는 표기법이고 전 지구상의 모든 학생들이 원자라고 하는 걸 배울 때 모두 다 동일하게 배우기 때문에 우리도 반드시 알고 가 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 좀 잠깐 나 좀 보시죠. 책을 잠깐 놓고 여기를 볼게. 어떤 원소가 이렇게 놓여져 있어요. 원자가 어떤 원소가 이렇게 쓰여져 있다라면 일단 우리가 가볍게 봐줘야 되는 게 수평으로 살짝 한번 쪼개주시고요. 수직으로 살짝 한번 쪼개주십니다. 그래 놓고는 여기 어디냐면 오른쪽 하단에다가 여기다가 무엇을 쓰냐면 결합수를 쓰는 거예요. 결합의 수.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이렇게 보시면 돼. H2 그 다음에 O2 할 때 결합을 얘가 산소가 두 개 결합했어요. 수소가 두 개 결합했어요. 라고 얘기한다는 거죠. 그래서 또 여기서 보게 되면 자, H2SO4라고 하는 황산이 있는데 얘가 물속에 녹아 들어가면 이온화에 의해서 두 개의 H가 되어지고 플러스 SO4 2-로 되어진답니다. 다른 거 보지 말고 여기는 SO4라는 건 황 하나에 산소가 몇 개 결합해 있다?
네.
4개 결합해 있다라는 뜻이에요. 다른 거 그냥 무시하고 요것만 봐. 요것만. 아, 그래서 오른쪽 하단에다가는 결합을 하는 걸 쓰는 거구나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오른쪽 상단을 가보십시다. 오른쪽 여기다가 쓰는 건 이온의 종류 하고 플러스 이온량, 이온의 전하량 을 표현합니다. 자, 요거를 그냥 example을 보면 알게 돼요. 자, 그래서 어떻게 쓸 거냐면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런 거 Na 플러스 라는 말의 뜻은 플러스니까는 얘는 양이온인 거죠. 양이온이면 전자를 잃었다는 뜻이야. 그런데 그냥 플러스만 썼다라는 건 앞에 1이 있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얘는 전자 하나를 버렸어. 그래서 양이온이 되었고 하나를 버렸어요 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서 Mg2 플러스, 그 다음에 Al3 플러스. 마그네슘 같은 경우는 2족 원소이기 때문에 전자를 두 개를 버렸어. 얘 알루미늄 전자를 세 개 버렸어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서 보게 되면 플로린화 이온은 한 개 음이온인데다가 전자 하나를 얻어진 음이온이에요 라는 뜻이고요. OE-는 두 개의 전자를 얻었다. NON3-는 세 개의 전자를 얻었다 라고 해서 표기법을 이렇게 써줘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여기에서 또 하나 이제 좀 신경 쓸 게 왼쪽 하단에다가 왼쪽 하단에다 쓰는 요게 누가 되냐면 바로 그 유명한, 그쵸? 굉장히 중요합니다. 원자 번호를 쓰기로 합니다. 그러면 원자 번호가 뭔데요? 라고 말한다면 양성자의 수를 우리는 그의 고유한 번호로 붙인다라는 거지. 내가 학교에서 15번이야. 15번이라는 말은 이름 순으로 했을 때 15번째에 있었다라는 거야. 15번째 있으니 너는 이제 고유한 번호인 너는 15번이 된다라고 하는 거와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원자 번호 하나만 가지고도 양성자의 개수를 알 수 있고, 또 하나 밑줄 한번 그을게요. 원자야. 원자는 전기적으로 어때야 돼?
중성이야.
중성인데 얘가 지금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으니까 반드시 전자수도 어때야 돼?
같아야 돼요.
그래요. 전자의 수도 같은 개념이어야 돼요. 왜? 얘가 플러스 전하의 성질을 띠고 있고 전자는 마이너스의 성질을 띠고 있고, 그런데 왜 수로 따지지? 플러스 마이너스 양적 개념일 수도 있는데 얘 양성자 한 개는 1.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 쿨롱이고 얘는 마이너스 1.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 쿨롱이에요. 그러니까 전하량은 같아. 부호가 반대이지. 그러다 보니까 양적 개념보다 그냥 수적 개념으로 해도 크게 무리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원자 번호 그러면 양성자의 개수와 전자의 개수가 같은 숫자가 같다라고 굉장히 많은 메시지를 담고 있다라는 거 반드시 잡아주시고요. 그다음 왼쪽 상단에다 여기다 쓰는 걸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질량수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 질량수는 양성자의 개수, 양성자의 수에다가 플러스 중성자의 개수를 둘이 더한 겁니다. 여기까지 하고 잠깐 끊고 다시 가도록 할게요.